네, 다 찾으셨으면 네, 제가 읽겠습니다. 오늘은 팔복의 7번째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바로 화평하게 하신 거였다. 죄로 인해 담이 가로막히고 화목한 관계가 깨져버린 저주받은 우리 인생을 하나님과 화해시켜 주셨다. 그 죄의 저주를 대신 받으시고 그분의 몸으로 막힌 담을 완전히 허물어 버리셨다. 십자가 보혈로 죄의 종노릇하며 원수에게 끌려 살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취하셨다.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없던 그 절망을 고귀한 생명으로 되돌려 주셨다. 그 위대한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과 다시 화평케 하셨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요 맏형이 되어 주셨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큰형님이 하신 화평하게 하는 일을 똑같이 행해야 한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 그분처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얻었기 때문이다. 이제 우리 삶의 목적과 이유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고 살아나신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이다. 그분이 우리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직분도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것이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어 죽어가는 세상을 향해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주어진 자리에서 영혼들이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도록 애쓰고 섬기고 희생하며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같은 자녀의 삶이다. 교회의 마케터로 일하던 자매가 있다. 자녀를 양육하면서 직장을 그만두고 지금은 작게 사업을 한다. 자매는 종종 의뢰받은 일을 소정의 금액을 받거나 무료로 도와주는데 기도하며 마음을 다해 돕는다. 그리고 고마움을 표하는 의뢰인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교회로 초청하곤 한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게 된 지체들이 제법 있다. 자매는 받은 은사와 만남의 기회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자로서 참 잘 살아내고 있다. 한 새신자 형제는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복음을 전하고픈 열정이 충만한 나머지 집에 쓸만한 물건들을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무료 나눔하며 복음을 전하고 있다. 복음을 적은 손편지를 물건과 함께 전하기도 하고 정중히 양해를 구하고는 기도해 주거나 식사까지 하며 복음을 전했다고 한다. 정말 아름답고 대견하다.
또 셰프인 한 형제는 요식업계에서 거의 불가능한 주일 성수를 온전히 지켜내고자 직장을 여러 번 옮겨 다니는 수고를 감당했다. 그는 직장에서 누구보다 성실히 일하고 동료의 고민을 마음으로 들어주고 믿음의 단란한 가정을 꾸린 모습을 보여주며 선한 영향력을 끼쳤다. 그러자 하나님을 모르는 후배 셰프들이 그를 동경하며 교회에 온 일도 있었다. 몇몇 지체는 한 대기업의 다른 부서에서 근무하는데 사내 신우회를 만들어 정기적으로 모여 기도하고 있다. 개인주의가 극심하고 경쟁이 치열한 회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자 자기 시간을 할애해 회사와 동료를 위해 기도하며 성실하게 일한다. 그러자 한 동료가 지체에게 고민 상담을 요청해 왔고 대화하는 가운데 복음과 간증을 듣게 되어 교회에 오는 일도 있었다. 한 집사님은 체력적으로 버거워 일하던 복지시설을 그만두려고 했다. 그런데 워낙 어른들을 정성껏 섬기던 분이라 시설 소장님이 좀 더 일하길 간권했다. 집사님이 기도해보고는 그곳에서 어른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주면 더 일하겠다고 했고 고려해보겠다는 답을 얻었다. 언젠가 어른들과 함께 예배할 날을 사모하며 다시금 중보자의 마음으로 눈물의 기도를 뿌리고 있다. 각자 부르신 자리에서 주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주변 영혼들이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고 함께 주님의 자녀가 되는 영광과 기쁨을 누리도록 기도하며 섬기는 모습이 참 아름답다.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아멘. 오늘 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이것이 또 저희가 영이 사는 방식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도 늘 담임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틈만 나면 이 팔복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처음 심령이 가난한 자는으로부터 시작해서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를 저도 이런 복을 받는 사람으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저 사람 다르게 살아, 하나님의 아들 같은 사람이야, 자녀 같은 사람이야 라고 우리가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크리스찬들, 기독교가 오히려 욕을 먹고 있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제가 저의 제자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해옵니다. 목사님, 교회에는 참 예수 믿는 사람이 많은데 세상에 나가면, 특히 직장 생활을 해가면 예수 믿는 사람이 안 보여요. 이런 질문들을 받습니다. 회사에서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을 좀 보고 싶습니다.
저의 롤모델이 교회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제가 머무는 곳에 아, 나도 저렇게 믿으면서 세상에서 살아야지 하는 사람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우연히 알게 되면 와, 저 사람도 교회 다녀? 이런 사람들만 수두룩하게 있다라는 얘기를 들을 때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일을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신의 직장에서 삶의 터전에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성실하게 일하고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면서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도록 애쓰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사람들이 교회 안에는 많은데 세상 곳곳에 가면 보이지 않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에서 고린도 후서에도 그렇고 우리에게 화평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은 세상 곳곳에 나가서 화평하게 하는 직분자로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장로, 권사, 집사, 목사, 전도사 직분이 교회 안의 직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 세상을 향해 나가서는 화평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맡기셨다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신 이후로 이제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하는 역할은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 되어서 우리가 머무는 그 삶의 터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직분자로 파송하셨는데 그 직분의 이름이 화평하게, 화목하게 하는 일의 직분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정에서 그리고 삶의 터전, 나의 직장에서 내가 머무는 모든 공간에서 우리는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았구나라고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직분자로 세상에서 우리가 살 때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 우리가 만나는 그 삶의 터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더 수고하고 더 배려하고 희생하기를, 그리고 하나님과 수직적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평케 하는 역할도 감당해야 되지만 이제 이 책에는 그 역할이 주로 되어 있고요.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가교를 화평하게 하는 역할도 우리가 이 땅에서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이 땅에 주어진 사명이다. 그리고 우리가 이 역할을 감당할 때 하나님도 우리에게 너 진짜 내 자녀구나 라고 말씀하실 것이고, 그리고 그 사람들도 우리를 보고 와, 저 사람은 뭔가 달라, 예수 믿는 사람이라 다르구나 라고 여길 수 있게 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2026년이 정말 며칠 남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며칠 뒤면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다시 천국으로 올라가셨고, 이제 우리에게 오직 예수님이 바라는 것은 내가 했던 이 역할을 너는 너의 삶의 터전에서 그 역할을 감당하렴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간절한 소원이자 사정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일진데 이제 우리에게 다가온 2026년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주어진 365일 2026년이 새롭게 저에게 주어질 텐데 한번 지나가면 오지 않는 2026년의 1년입니다. 하나님, 그 1년 동안 내가 머무는 모든 터전에서 제가 화목하게 하는 자의 직분을 잘 감당하도록, 그리고 이 직분을 잘 감당한 것이 나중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가장 칭찬받는 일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결혼을 하고 가정이라는 곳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셨습니다. 내가 얼마나 우리 가정에서 행복하게 알콩달콩 살까가 이 가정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 그 가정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하나님이 우리를 파송하셔서 나로 인해 그 가정이 화목하게 되는 것을 하나님 바라고 계십니다. 나로 인해 배우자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자녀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그리고 배우자가 자녀와 사이가 깨졌다면 나로 인해 배우자와 자녀의 사이가 화목하게 되는 그 직분을 우리에게 감당하도록 그 가정에 보내셨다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직장을 주시고 어떤 삶의 어떤 영혼들을 만나는 어떤 터전들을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안에 있는 영혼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서로 간에 화목하게 되는 일을 우리를 통해 감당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명자로, 직분자로 2026년에 살아가시기를. 그래서 우리가 머무는 모든 곳에서 누군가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그리고 서로 간에도 분열과 분쟁과 다툼이 있는 곳에 우리로 인해 중재가 되고 서로서로가 화해하게 되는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일들이 우리가 있는 곳마다 일어나는 그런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우리를 보고 누군가가 아, 저 사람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삶을 반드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우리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적용 제목입니다. 첫 번째, 죄로 인해 막힌 담을 허무시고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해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립시다. 예, 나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를 이웃과 화목하게 할 수 있게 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그렇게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나는 화평하게 하는 자의 삶을 살고 있나요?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내야 할지 지혜를 구합시다. 예, 이따가 우리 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제가 가정에서, 삶의 터전에서, 교회 공동체에서 화평하게 하는 자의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좀 하나님께 함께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변에 하나님과 화평해야 할 영혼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예, 우리 주변에 분명히 하나님과 화평해야 할 영혼들이 있을 겁니다. 이 영혼들의 이름을 좀 적어보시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는 기도 내용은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을 내어주시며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허무신 예수님, 그 놀랍고 순결한 십자가 사랑을 찬양합니다. 흘리신 보혈로 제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를 마음 깊이 새기고 날마다 감사하길 원합니다. 이제는 화평을 선물 받은 제가 화평하게 하는 자로 살겠습니다. 제 인생은 예수님의 핏값으로 사신 아버지의 것입니다. 보내신 자리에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영혼들이 예수님의 생명을 얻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도록 시간과 물질과 은사로 마음을 다해 섬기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제게 이식해 주세요. 아버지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가신 화평케 하는 길을 따라가 하나님의 자녀로 일컬음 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지금 이 시간에는 오늘의 내용만 놓고 또 우리의 이런 영이 살기를, 우리의 육의 모습은 심히 이기적이고 내 이익만 추구하고 있는 어떤 곳에서도 우리의 육의 모습은 하나님과 누군가를 이어줄 수 없고 이웃과 누군가를 이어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 좀 간절히 이 영의 모습이 살기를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저를 하나님과 화목해 해주시고 또 저를 이웃과 화목하게 해주시는 자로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먼저 감사하시고요. 그리고 하나님, 제가 예수님처럼 날마다 저의 모든 제가 머무는 곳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삶의 터전터전마다 제가 만나는 누군가에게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하는 2026년 되기를 원합니다. 저로 인해 누군가가 화목해 되는, 저로 인해 누군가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저로 인해 누군가가 가정에서, 삶의 터전에서, 교회에서 서로서로 화목하게 되는 이 직분을 저의 시간과 물질과 은사를 다해 마음을 다해 섬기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제가 이 역할을 넉넉히 감당하도록, 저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 저를 도와주시고 저의 2026년이 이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로 인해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저의 삶의 터전에 누군가가 살아나는 그런 복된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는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자로 나름 노력하며 살지만, 하나님, 우리가 당신을 믿는 자로 이 세상에 나가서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 예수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세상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볼 수 없도록 우리가 이 땅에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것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2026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기셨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이 직분을 감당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예수님 천국에서 내려다보시며 예수님이 감당하셨던 그 직분을 우리에게 맡기셨으므로 하나님, 우리가 2026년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 동안 가정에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화목하게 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누군가가 예수님과 멀어질 때, 누군가가 시험이 들었을 때, 누군가가 성도 간의 관계의 문제가 생겼을 때마다 우리가 기도하고 중보해주고 화목하게 하는 역할 감당하게 하시고, 세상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터전에서 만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서로 간에 화목하게 하는 일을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며 시간과 물질을 헌신하며 하나님 그 역할을 넉넉히 감당하는 2026년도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2026년 우리의 육의 모습이 죽고 영이 살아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내므로 하나님, 우리가 2026년도에 하나님으로부터 세상으로부터 그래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는 칭찬을 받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분별하게 하시고 지혜 부어 주셔서 그 길 걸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우리 주기도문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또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